테마사 지수 로그 함수의 그래프 보도록 할게요. 우리 뭐 점 찍으면서 그릴 시간 없으니까 그냥 바로 그래프 개형 그리고 성질 알아보고 문제 풀도록 할게요. 일단 무조건 지나는 점이 있어. 이렇게 영, 일을 무조건 지나게 되어 있어요. 지수함수는. 자, y는 a의 x 그래프를 그렸는데요. 언제 증가를 하냐면은 여기는 이 밑이 a가 일보다 클 때는 이렇게 그래프가 증가를 하고요. 언제 감소를 할까요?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 감소를 합니다. 이게 첫 번째 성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두 번째 성질은 지나는 점이 있다고 했죠? 영, 일. 그러니까 이 지수에 영이 왔을 때 여기가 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영, 일을 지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성질은 점근선이라는 선이 생겨요. 점근선은 뭐냐면은 이 그래프가 점점 점점 작아지는데 절대 영에 닿진 않죠. 계속 한없이 작아져. 점점 점점 근접하는 요 선, x축. 점근선이 x축이다. 어, 이렇게 세 가지 성질을 여러분들이 알고 문제를 푸셔야 되는 겁니다. 잘 보니까 우리 그냥 이렇게 맨날 예쁜 문제만 나오는 게 아니잖아. 평행이동이 적절히 되잖아요. 우리 이 친구 평행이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 해보도록 할게요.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거는 x 대신에 x 빼기 이를 집어넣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영 만드는 x값 이잖아. 그러니까 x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 우리 y축 평행이동은 그냥 뒤에다가 붙였잖아요. 어, 더하기 일. 자, 이제 앞으로 이런 거 보면은 아, y는 a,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올렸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도 무조건 지나는 점 하나를 알아야겠죠. 아까 지나는 점 어떻게 구했죠? 지수를 영 만들었어. 여기도 똑같아. 얘를 영 만들면 돼. 영. 그러면 일 되죠? 일 더하기 일은 이. 아, 그래서 x에 이 들어가면은 영 되는 거니까 얘는 이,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 일을 지난다. 이렇게 됐죠. 잘 보면은 원래 영, 일 지났는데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이니까 이 더하기 일에서 이, 이 지난다. 하지만 어, 이런 거 보자마자 바로 지나는 점을 찾아내면 좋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나는 점 어떻게 구한다? 얘를 영으로 만드는 x값 이, 그 다음에 영 만들었으면 얘 전체가 일이 되는 거잖아. 일 더하기 일은 이. 이렇게 구해주시면 너무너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바로 구해야 되는 게 점근선이에요. 점근선. 점근선 어떻게 구하는 거야? 얘 전체가 영이 될 수 없다고. 영보다 살짝 커요. 영보다 살짝 커. 거기다가 일이니까 일보다 살짝 크겠지? 그 점근선은 y는 일이에요. 일. 어, 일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야. 사실은 여기 뒤에 있는 숫자만 읽어주시면 돼. 이 지수 있는 거 무시하시고 요게 점근선입니다. 이천십팔 학년도 구월 가형 문제 보도록 할게요. 곡선 요 친구의 점근선이래. 얘가 무조건 영보다 큰 거니까 얘는 오보다 크지. 그래서 점근선은 y는 오가 되는 거고, 요 친구랑 곡선 얘가 교점 만났겠죠. 그러면은 y에다 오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럼 이렇게 넘겨주시면은 이는 로그 삼의 x가 되는 거니까 따라서 x는 삼의 제곱 밑은 밑으로 가는 거라고 했죠. 어, 그때 x좌표 구, 정답 삼 번 되겠네요. 로그 함수의 그래프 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것도 시간 없으니까 그냥 개형만 빠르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x, y 얘도 무조건 지나는 점이 있어. 일, 영을 지나야 돼. 이게 첫 번째 특징이라고 할까요? 일, 영을 지납니다.
요렇게 얘도 그냥 무조건 증가하거나 나중에는 되게 천천히 증가하게 돼요. 아니면은 감소하거나 이렇게 둘 중 하나로 생겼고, 가장 기본적인 개형은 로그 a의 x 이렇게 생겼습니다. 언제 증가하냐면은요, a가 일보다 클 때 지수함수랑 똑같죠. 언제 감소하냐면은요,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 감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특징 얘네들이 되겠죠. a가 일보다 크면 증가, 영과 일 사이면 감소. 그러면서 또 여러분들 봐야 되는 게 세 번째 특징, 얘도 점근선이 있어요. 이 친구가 이렇게 계속 커지는데 y축에 닿진 않아. 이렇게 쭉 커지지만 y축에 닿진 않아. 그래서 요 y축, y축이 점근선입니다. 여기도 쭉 이렇게 작아지는데 y축에 닿진 않아. y축에 점점 점점 근접만 합니다. y축의 다른 이름은 x는 영이에요. 여러분 잘 보시면은 이거 점근선 구하, 점근선이 필요한 상황이 되게 많을 거예요. 문제 풀다 보면은 우리 이거 진수 조건에 의해서 얘는 무조건 영보다 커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영이면 안 된다는 거잖아. 어, 그래서 영이면 안 되잖아. 그래서 걔가 점근선이야. 딱 영일 때가. 이해되죠? 그러니까 얘 영 만드는 그 선이 점근선이 되는 거야. 그럼 우리 평행이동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얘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y는 로그 a에 x 빼기 이를 집어넣죠. 그 다음에 y축 평행이동은 뒤에다가 그냥 적어달라고 했어. 우리 요거 놓고도 지나는 점과 점근선 뽑아내야 되는데, 먼저 점근선은 이 친구 영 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x에 이 들어가면 영 되는 거니까 x는 이가 점근선이 됩니다. 쉽죠? 그 다음에 무조건 지나는 점. 지나는 점이 일 콤마 영이 어떻게 나왔냐면은 얘 일 되면은 전체가 영 되는 거잖아. 아, 근데 제가 이거 지난번 테마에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했어야 되는데 이거 설명을 안 하고 왔어. 영상 업로드하고 나니까 아차 싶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설명을 조금 하도록 할게요. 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로그 a에 일이 되면은 얘가 영이 돼요. 이거 왜 그러냐면 정의로 생각하면 돼요. 이 뜻이 뭐라고? a를 일로 만드는 지수를 찾는 건데 어떤 숫자가 일이 되려면 무조건 영 제곱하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다시 로그 함수에서 보면은 이거 x였죠. 자, 얘가 로그 함수예요. 무조건 지나는 점이 어떻게 생기냐면은 이 진수가 일 되는 순간 영 되는 거야. 그래서 일 콤마 영을 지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요거 보고 있는 거잖아. 요거 무조건 지나는 점을 찾아주세요 하면은 얘가 일 되는 순간, 그러니까 x가 삼인 순간 여기 영 되니까 영 더하기 일. 아, 얘는 삼 콤마 일을 지나는구나. 어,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문제 풀러 갈게요. 이천십칠 학년도 구월 가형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의 점근선이 얘 영 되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오일 때 영 되는 거니까 점근선은 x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어, 끝이네. k가 마이너스 오, 오에 제곱하면은 이십오. 이천이십사 학년도 유월 문제 보도록 할게요.
요 친구의 그래프의 점근선이라고 했으니까 얘 영으로 만드는 값 a죠. x는 a가 점근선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점근선이 얘네들 만나는 거니까 x에다가 a 갖다 대입하면 되겠죠. 이렇게 대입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얘가 a점이고 얘가 b점이야. 뭐 얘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생겨 먹었을 거고 얘 감소함수니까 이렇게 생겼는데 x는 a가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여기가 a가 된 거고 어, 여기가 b가 된 거고 요 길이가 사라고 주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a를 갖다 대입할게요. 로그 이의 사분의 a에서 로그 이분의 일 a 두 개를 빼주니까 사가 된 거죠. 그런데 여러분 a가 이쪽에 있었을 수도 있어. 그럼 얘가 a고 얘가 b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가 나왔겠죠. 만약에 요대로 뺐으면은. 그러니까 우리 혹시 모르니까 절대값 이렇게 씌워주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 안에 있는 것만 계산 끝내면은 되겠죠. 잘 보니까 밑이 달라. 근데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 얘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일 앞으로 빼주면은 플러스가 되고요. 이제 밑이 이로 통일이 되었어. 그럼 로그 이에 얘랑 얘랑 곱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사분의 a제곱이 사가 되는 거고 밑은 밑으로 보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분의 a제곱은 이의 네 제곱이니까 십육. 아, 따라서 a제곱은 양변 사 곱해주시면은 육십사. a는 플러스 마이너스 팔이 되는 건데 a 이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팔, 삼 번 골라주시면 되겠죠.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예시문항 보도록 할게요. 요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까 여기다가 더하기 m 해주시면 되겠죠. 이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얘를 지난대. 지난다는 거는 대입해달라는 뜻이잖아. 그럼 이는 마이너스 일 대입하죠. 이분의 일 더하기 m인데 우리 m 구하는 거니까 이거 살짝 넘겨주시면 이 빼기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정답 삼 번 되겠네요. 이천십구 학년도 수능 가형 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까 y는 이에다가 x 빼기 m 더하기 이 한 그래프가 되겠죠. 얘랑 지금 얘를 비교하는 거야. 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했대. 그럼 y는 로그 이의 팔에다가 x 대신에 x 빼기 이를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죠. 그랬더니 이 두 그래프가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래요. 얘랑 얘랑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래요. 우리 여기는 문자 있으니까 싫고 요거는 우리가 완전히 알고 있잖아. 그럼 얘를 실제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한 다음에 얘랑 같다라고 식을 생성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우리 y는 x 대칭하려면은 x랑 y랑 자리를 바꾸잖아. 이렇게 로그 이, 팔, y 빼기 이 이거 풀어주시면 되겠죠. 먼저 이 밑부터 처리할게요. 밑은 밑으로 보내주면은 이거는 로그 사라지고 팔 와이 빼기 십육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넘겨주시면은 이엑스 더하기 십육은 음, 팔 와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양변 팔로 나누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팔로 나누는 거니까 팔은 이의 세제곱이잖아. 그럼 나누기는 빼주는 거죠. 지수끼리 x 빼기 삼에다가 더하기 이, 요 친구가 y가 되는 거야. 근데 우리 구하는 게 m 값이니까 m 여기 있었죠. 어, x 빼기 m, x 빼기 삼, m은 삼이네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유월 나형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절대값이 있어서 여러분들 이거 싫어할 것 같은데, 여러분 이 에프엑스에다가 이 절대값 붙은 그래프 어떻게 그리는지 기억하시나요? 이 절대값은 여기다가 x에다가 일을 집어넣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든 그냥 에프 일 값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이를 집어넣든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든 그냥 마이너스 이 값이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절대값, x의 절대값이 씌워지면은 이 오른쪽 그림만 먼저 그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오른쪽 그림이 이런 식으로 생겼으면은 왼쪽은 얘를 y축에 대해서 접어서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문제에다가 이것을 적용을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일단 절대값 싫으니까 나 이의 x 그래프 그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생긴 그래프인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지금 여기 오른쪽 요 부분, 요 부분만 뜯어다가 이쪽에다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문제 계속 읽을게요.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보는 거잖아. 뭐 마이너스 일 여기 있으면은 삼은 뭐 이쯤에 있겠지, 이렇게. 그럼 나 요만큼 보는 거예요, 요만큼. 그거의 최소값과 최대값. 최소값은 여기 보이잖아. 무조건 일을 지나잖아요. 어, 최소값 일이라는 것이고 최대값은 삼을 대입하면 되겠네요. 여기다가 이의 세제곱이니까 팔. 음, 최대값 팔, 최소값 일. 두 개 더해주시면 구. 정답 삼 번 되겠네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유월 가형 문제 보도록 할게요. 밑을 잘 보니까 이분의 일이네. 일보다 작네. 그럼 얘는 감소함수. 이렇게 대충 감소하게 그려주시고, 닫힌 구간 영에서부터 십이까지 보는 거니까 영일 땐 대충 여기 뭐 십일 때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 최대값은 영일 때 같겠네요. 마이너스 사, 최소값은 m 이렇게 그려주시고 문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얘가 영이랑 마이너스 사를 지나니까 그대로 갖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사는 이 로그 이분의 일, 영 대입하면 k 이렇게 되겠죠. 이로 약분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이는 로그 이분의 일 k, 밑은 밑으로 보내면 되겠죠. 이분의 일 이쪽으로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k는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야. 마이너스는 역수치하고 이의 제곱이니까 사. 아, k값 사라는 거 쉽게 구할 수 있었어요. 이제 m값 구하면 되는 거잖아. m은 뭐 십이 집어넣으면 m 나오는 거죠. 여기다가 십이 집어넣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m은 이 로그 이분의 일에 십이 더하기 사니까 십육인데 이의 이의 네 제곱이죠. 이분의 일도 우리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그러면 얘는 사 앞으로 나가니까 사 곱하기 팔에다가 마이너스 일도 앞으로 나가니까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팔이구나. 그럼 두 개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팔 더하기 사, 마이너스 사. 정답 사 번이 되겠네요. 십팔 학년도 수능 가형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 최대값 구하라고 했는데 밑을 잘 보니까 삼분의 일이야. 얘 감소함수야, 이렇게. 그러니까 당연히 일 집어넣으면 최대값 나오는 거죠. 일 대입하면 끝나요. 그러면은 최대값은 일 더하기 어떤 숫자 영 제곱이면 일이잖아. 이. 정답 이 번. 이천십팔 학년도 구월 가형 문제 보도록 할게요. 범위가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이 친구는 감소함수 이렇게 그려주시고, 범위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죠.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 체크해 주시고 최소값이 육분의 오, 당연히 여기가 최소값, 여기가 최대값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 우리 일, 육분의 오 다 하니까 여기다가 대입하면은 a값 구할 수 있겠네요. x에다가 일 대입, 그럼 a는 육분의 오라는 거 쉽게 구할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우리 m값 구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이랑 m 였다 갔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m은 a가 아까 육분의 오였으니까 육분의 오에다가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하면 끝나겠네요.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얘랑 얘랑 곱해달라고 했죠. 밑 똑같잖아. 육분의 오로. 육분의 오에다가 마이너스 이 제곱 일 제곱이니까 두 개 더해주니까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육분의 오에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겠네요. 이거 역수 취하는 거죠. 그 오분의 육 정답 오 번. 이천십구 학년도 구월 가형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이 그래프가 이, 사분면을 지나면 안 된대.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 좀 궁금하잖아. 그래서 잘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가 보이고 x가 보이네요. 그럼 원래는 y는 이의 x제곱의 그래프였을 텐데 얘가 적절히 대칭 이동되고 평행 이동이 된 거야. 그럼 어떻게 이동됐는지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친구는 이런 식으로 생겼던 그래프였죠. 근데 여기 앞에 x 앞 마이너스가 붙었네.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거야. X 앞에 마이너스를 붙인 거는 y축 대칭이죠. 그럼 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감소함수로 변한 거예요. 근데 이게 전체 앞에다가 또 마이너스를 붙였어요. 여기다가 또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였어. 전체에 마이너스 붙인 거는 우리 x축 대칭 이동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붙는 숫자들은 적절히 평행 이동을 한 거죠. 그래서 대칭 이동 두 번 하게 되니까 이렇게 생겼던 그래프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찾는 그래프 개형은 뭐 이런 식으로 생긴 그래프겠구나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제 이, 사분면을 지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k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은 k 자연수고 얘는 전체 그래프를 위로 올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 파란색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럼 잘 보면은 여기까지 k가 올려주면은 얘는 이, 사분면을 안 지나. 원점을 지날 때까지는 괜찮아. 그런데 얘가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은 이, 사분면을 지나게 되니까 안 되겠죠. 아, 그래서 영 콤마 영을 지날 때가 k가 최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 콤마 영 대입하도록 할게요. 영은 마이너스 이에 여기 영이니까 사 제곱 플러스 k 얘 일로 넘겨주시면은 이의 네 제곱 십육이죠. 음, k가 십육일 때가 최대가 되겠네요. 사 번. 이천이십 학년도 수능 가형 문제 보도록 할게요. 사 점으로 출제됐네요. 그런데 수능에서 사 점짜리는 여러 개념들 콜라보 시킨 거니까, 그리고 각 개념들은 그냥 대표 유형이니까 쫄지 말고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지수 요 친구가 어, 밑이 일보다 크니까 쟤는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가 되겠죠. 얘가 y는 루트 삼이랑 만났대. y는 루트 삼이랑 만나서 생기는 요 점을 우리 a라고 놨대요. 그 다음에 사 콤마 영을 찍어야 되네. 자, 뭐 여기 b, 사, 영이 있었대요. 근데 원점이랑 A를 딱 연결해 주시고 A랑 B를 딱 연결해 줬더니 얘네들이 수직으로 만났대요. 여기까지가 수원 파트 끝난 거예요, 여러분. 얘 이제 수직으로 만났다 하니까 요 직선의 기울기랑 이 직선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고등수학 상 문제로 바뀌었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 그거 해결하시면 되는 거야. 그럼 요거 기울기 구하려면 A의 좌표를 알아야겠죠. Y좌표가 루트 삼이라고 주어졌으니까 X좌표는 이 그래프가 루트 삼과 만나는 점 찾아주시면 되겠죠. 밑은 밑으로 보낼게요. 그럼 X는 로그 A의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요. 자, 로그 A의 루트 삼. 이제 우리 기울기 구할 준비 다 끝난 거죠. 이제 연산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영에서부터 어, 원점에서부터 A까지의 기울기 구해주시면은 루트 X값의 증가량이죠. 분의 Y값의 증가량. 이게 끝인 거고, A, B의 기울기 구해주시면은 로그 A의 루트 삼에서 사 빼주시고 루트 삼 그대로 얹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곱했더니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계산 복잡해 보이지만 얘랑 얘랑 반복되니까 그냥 여러분 이거 t라고 놓으셔도 돼요. 그럼 얘네들 곱해주시면은 t제곱 빼기 사티가 분모에 있는 거고 얘랑 얘랑 곱해주시면 삼, 얘가 마이너스 일인 거죠. 그러면은 삼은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사티 이렇게 곱해준 겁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 싹 다 좌변으로 보내주시면은 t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삼은 영, 이 차 방정식 풀어주시면은 t는 일 또는 어, 삼이 되겠죠. 근데 t가 아까 로그 a의 루트 삼이었잖아. 얘가 일 또는 삼이 되는 거니까 밑은 밑으로 보내주도록 할게요. 루트 삼은 a의 일 제곱 또는 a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따라서 a가 일단 요거 하나 구했죠. 루트 삼이야. 그러면 삼의 이분의 일 제곱. 자, 또는 a 세제곱이 요거니까 삼분의 일 제곱 해주면 되는 거죠. 여기에 삼분의 일 제곱을 해주시는 거야. 루트 삼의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요거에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얘는 삼의 육분의 일 제곱 되겠네요. 그럼 얘네 두 개를 뭐하래? 곱하래. 그럼 얘랑 얘랑 곱해주시면은 지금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하면 되겠죠. 삼, 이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 하면은 육분의 사, 약분하시면은 삼분의 이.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 보기야 어딨니? 여기 있네요. 이 번.